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않은 상황이죠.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음에 따라서 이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라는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번 6월에는 이 한국 증시 성적이 세계에서 꼴찌를 했다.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하락률이 각각 1, 2위로 유독 한국 증시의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코스닥 지수는 16%가량, 코스피는 12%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왔습니다. 이에 반해 뉴욕이나 일본 이 증시들은 3에서 5%가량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특히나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증시가 5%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세계 대표 지수 이 40개 가운데 한국 증시가 이렇게 가장 하락률이 심한 부분이죠. 이러한 현상으로 이 6월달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기 참 힘든 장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이런 증시들도 주식 종목과 마찬가지로 급락이 있다면 급등이 따라오기 마련이고, 우리 한국 증시 이처럼 큰 폭으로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건 글로벌적인 이런 대외적인 악재들 미리 두들겨 맞은 모습이고, 매도 먼저 맞는 사람이 낫다고 우리 한국 증시 6월에 이런 하락폭 7월에는 단기간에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죠. 이렇듯 6월에 우리 증시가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자, 이 종목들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6월에 증시 인기 키워드 1, 2, 3, 4주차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째 주 UAM 그리고 원숭이 두창이 신규 키워드로 등장을 했죠. 자, 둘째 주에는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쪽이 등장을 했고, 3주차 당연히 우리나라 우주산업의 핵심이었던 이 누리호가 관심을 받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4주차에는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경각심이 이 곡물주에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었죠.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는 1, 2, 3, 4주차까지 공통되는 테마가 어디죠? 바로 원숭이 두창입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초창기 이슈화가 될 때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 테마는 이제 시작된 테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은 종목들이다. 무조건적으로 관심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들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그에 맞는 전략 구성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장 이런 키워드에서도 보실 수 있으다시피 하루가 다르게 이런 주도 테마들 변하고 있는 장세죠. 이 테마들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는 이 순환매가 엄청나게 빠른 장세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이 포트 구성을 원래 나는 중장기만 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셨던 분들도, 자, 이게 언제적 이야기예요. 지금 대형주들 어떻게 가고 있죠? 모조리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원숭이 두창 테마가 시작될 때부터 이 미코바이오메드가 원숭이 두창 진단키트 관련으로 실질적인 대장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주주 소통방에서는 일찌감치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제가 6월 달에만 사고팔고 반복적으로 진행하면서 지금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이처럼 하락장에서도 수익 나는 종목은 반드시 존재를 한다. 이런 종목들 미리 찾아서 진입을 할 수 있냐 없냐가 지금처럼 리스크 큰 주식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셔야겠죠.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매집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주식은 이 정보와 대응 싸움이죠. 우리 여러분들 6월 달에 이렇게 수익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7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바로 수익 챙겨드릴 수 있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7월 가장 이슈가 될 수 있는 테마는 어딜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관심을 쏟고 있는 재건 테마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들 G7 정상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도 재건을 위한 마셜 플랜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피력하고 있고, 이에 따라 EU 유럽연합에서 12조 원을 우크라이나 재건에 지원하겠다라고 확정을 했죠. 더군다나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중에서 우리나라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유는 우리나라는 이미 전쟁을 치른 국가죠. 아직까지도 휴전 상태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전쟁을 겪으면서 우리나라 단기간에 엄청난 이 재건 그리고 발전을 이루었죠. 이에 따라서 우크라이나 대통령인 이 젤렌스키 대통령 역시 대한민국을 본받아야 한다, 대한민국 기업들의 경험과 기술을 필요로 한다라면서 공개적으로 이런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쪽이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자, 이 말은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당연히 이 재건 테마 중에서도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진입하셔야겠죠. 제가 이 7월달 준비한 종목은 재건 관련주들 중에서도 확실하게 재건 계약을 맺었고 실체가 있는 기업입니다. 더군다나 이 정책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만큼 7월달 최소 50에서 100% 이상 충분히 수익 챙겨 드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7월 추천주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 7월이라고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7월 추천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개인 번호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처음부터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이 카톡방 입장하기는 조금 껄끄럽다, 문자로 종목만 먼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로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추천주는 우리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국비엔씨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오랜만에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연일 이렇게 상승세 모습을 보이다가 잠깐 이렇게 주춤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최근 이 변이 바이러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켄타우루스, 이러한 변이 바이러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변이 바이러스들이 지금 중요한 게 기존 면역의 회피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 말은 이제껏 우리가 맞았던, 전 세계 사람들이 맞았던 이런 백신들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자, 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이 재유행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뜻하겠죠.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1일 확진자가 7만 명이 넘었어요. 옆 나라죠. 지금 일본으로 쳤을 때는 10에서 20만 가까이 된다고 하고, 미국으로 따졌을 때는 검사를 많은 사람이 받지 않았지만 최종적으로 다 받게 된다면 1일 확진자가 70만 명에 육박할 것이다 라는 예측 결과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정말 다시 한번 코로나 재유행이 오고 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이 코로나 관련주로 굉장히 큰 관심이 들어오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이처럼 코로나 관련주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뜨겁다. 더군다나 한국비엔씨 최근에 이 미국의 FDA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라는 호재까지 붙었죠. 자, 이 한국비엔씨 코로나 치료제 만드는 회사잖아요. 자, 물론 이 대만의 골든바이오텍이 만드는 거지만 한국 BNC가 총 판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 이 FDA 긴급 승인이 확정이 되고 나면 한국비엔씨 작년에 엄청난 폭등을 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엄청난 이런 급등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한국 BNC에서 내용고형제 GMP 적합 판정을 미리 받았죠. 자, 이 말이 뭐냐? 코로나 치료제 제조를 확보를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건데, 이 세종시에 위치한 이 내용고형제 의약품 제조 시설에서는 월 2천만에서 3천만 정의 정제와 캡슐 제제를 생산할 수 있는 곳인데, 자, 이 말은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지금 한국 BNC 이 안트로퀴노놀 미국의 긴급 승인 받을 자신이 있으니 이 부분 미리 2021년 11월 작년부터 식약처에 신청을 해놨었어요. 자, 이 부분이 무려 이제 7개월 만에 적합 판정을 받은 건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긴급 승인 이후에는 당연히 약을 제조하고 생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생산 공급은 이제 문제가 없다. 자, 이 생산으로 인한 앞으로 판매, 이 매출은 한국 BNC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국 BNC 굉장히 오랜 기간 이렇게 우하향하면서 주가가 하락 패턴을 나오고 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량까지 실리면서 상승세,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더군다나 지금 치료제 중에서 이 한국 BNC 안트로퀴노놀 임상 결과치에서 이 효능이 매우 뛰어나다, 이런 유의미한 결과치가 따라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 BNC의 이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이 부분 우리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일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한국 BNC 미국의 이 FDA 긴급 승인이 도대체 언제 나는 거냐, 이 중요한 일정들, 그리고 이 부분에 따라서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자, 이 부분까지 제가 이 팩트적인 내용들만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한국 BNC는 대만 골든바이오텍이 지난 7일 공시를 통해서 코로나19 치료 임상신약의 미국 식품의약품이죠, FDA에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했다, 이렇게 사전 상담을 접수를 했다라는 건데, 이 말이 어떤 뜻이냐? 사전 상담을 미국 FDA에 신청했다라는 것은 자료 준비 완료, 그리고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임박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미 이렇게 안트로퀴노놀에 대한 효능은 입증이 되었었죠. 골든바이오텍사가 발표한 1상 임상 데이터에서 투약 14일째 회복률이 무려 97.9%로 확인되었고, 28일째는 모든 피험자가 호흡 부전이 없거나 사망하지 않고 100%의 회복률을 보였다. 이 말은 현재 지금 시판 중인 코로나 치료제들보다 훨씬 이 효능면에서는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한국 BNC와 골든바이오텍이 이 치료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위해서 이제껏 굉장히 착실하게 준비를 하나하나 해왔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 3월에 한국 BNC 내용고형제 의약품 제조시설 GMP 적합 판정 획득을 했다라는 소식인데, 내용고형제 의약품 제조시설, 자, 이게 뭐냐? 세종시에 위치한 제조시설인데 이 코로나 치료제 경구용 정제와 캡슐제 등을 생산할 수 있는 제조시설이다. 월 무려 2천만에서 3천만의 정제와 캡슐 제제를 생산할 수 있다. 이 제조시설에 대해서 GMP에서 적합 판정을 획득했다라는 건데, 이 말인즉슨 앞으로 이 안트로퀴노놀 생산적인 면에서 차질 없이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얘들이 왜 이걸 GMP 승인을 내려고 했을까요? 자, 얘들 당연히 미국 FDA 이 긴급 사용 승인 받을 자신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 대량 생산을 해야 되니 일찌감치 이렇게 먼저 승인 신청을 했겠죠. 이제 남은 건 미국 FDA 긴급 사용 승인 이 신청이 되면 전 세계로 이제 공급하기 위한 이런 생산 기반은 마련이 되었다. 추후적인 한국 BNC 상승 모멘텀은 상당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 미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죠. 자, 하지만 한국 BNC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한국 BNC가 대만 골든바이오텍에서 경구용 치료제 안트로퀴노놀 만드는 거 독점 제조 그리고 판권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미 임상 2상 시험은 작년 12월에 종료를 했고 올해 3월부터 미국 FDA와 긴급사용 승인 신청 사전 상담을 미리 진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전 상담을 진행한 후에 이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했다라는 건데, 자, 원래 이런 신약 하나를 개발하는데 엄청난 비용 그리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보통 자금이 2조 원 이상이 들어가고 평균 개발 기간이 무려 14년이나 걸려요. 하지만 이게 성공할 경우에 어떻게 되죠? 이 회사의 부가가치와 이익 창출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약 하나 개발하려고 제약사들 너도나도 뛰어드는 거잖아요. 자, 이 코로나 시작했을 때부터 제약사들 어떤 신약 개발하려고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있죠? 바로 이 코로나 치료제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임상 기간이나 긴급 상황이다 보니 대폭 줄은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렇다 한들 이런 신약 개발에 대해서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신약 개발이라는 건데, 우리 한국 BNC 주주분들 여러분들 작년부터 이렇게 물려오신 분들 꽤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작년부터 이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말이 계속해서 나왔었죠. 자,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결과가 나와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또한 지금 주가 자체가 어떻죠? 엄청나게 하락세를 겪으면서 거의 바닥이에요. 지금 주가 자체는 굉장히 바닥이다. 하지만 지금 이 효능 자체는 어떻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이미 나와서 쓰고 있는 거, 이 화이자 팍스로비드 얘들보다 더 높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라면서 결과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자, 이 말은 언제든지 이 긴급 승인은 날 수 있다. 지금 이런 신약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이 그렇죠. 처음에 이렇게 나왔던 제품보다 후에 나오는 제품들이 성능이 뛰어납니다. 당연한 거예요. 발전이 돼서 나오니 그런 건데, 자, 이 약품이라는 것도 웬만큼의 이 회복률 그리고 이 결과치가 따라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비슷한 약품이 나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신종플루 때 게임 체인저가 뭐였죠? 바로 이 타미플루였죠. 이 정도의 게임 체인저 약품이 나오지 않는 한은 비슷하거나 복제품의 약들 계속 쏟아져 나온다는 겁니다. 자, 지금 결과치만 봤을 때는 이 한국 BNC 안트로퀴노놀 어떻죠? 최고의 효과를 보여주고 있죠. 그 말인즉슨 아직까지 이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시판이 되고 있는 건 있지만 결국 이 게임 체인저까지의 효능을 가진 약은 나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정도 효능이 있는 건데 미국 FDA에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안 해줄 수가 있을까요? 자, 아무리 한국 그리고 대만 회사라고 하더라도 승인 신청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결과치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얘들이 결과치를 발표한 게 무슨 한두 달 만에 이렇게 만들어서 깜짝 결과 발표를 한 게 아니죠. 작년부터 꾸준히 임상 1상 그리고 2상 착실히 밟아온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요즘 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재유행 확산세가 늘어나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with 코로나로 간다 하더라도 이 치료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감기 걸려도 약을 사 먹는데 당연히 이 코로나 치료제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자, 그럼 한국 BNC 마지막으로 총 정리를 해보자면 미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을 한 상황이다. 플러스로 효능 자체는 현재 시판되고 있는 약들보다 훨씬 뛰어나다. 또한 이 대량 생산에 대한 준비도 착실하게 해왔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재유행이 오고 있다. 이 말은 원래 5월 달부터 계속해서 나오던 말이었죠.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 전문가들이 코로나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자, 여름부터 겨울까지 무조건적으로 재유행이 다시 한번 올 거다. 이에 따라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 자, 이렇게 경고를 하고 왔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러한 상황에 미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했다. 지금 이렇게 한국 BNC 가지고 있는 재료 자체는 다시 한번 주식시장에서 이슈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재료 꽉 잡고 있는 모습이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국 BNC 작년 6, 7만원 부근부터 물려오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빠지면서 물 타고 물 타고 해서 빠져나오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낮추고 낮췄는데 아직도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때 이렇게 폭등을 했을 때 7,000원짜리가 6만원, 7만원 가는데 세 달이 채 안 걸렸어요. 자, 아무리 급등락이 롤러코스터라는 이런 바이오주라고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이런 급등이 나왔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이 뉴스에 팔아라, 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뉴스 뜨고 급등 나왔을 때 여기서 진입을 하니 고점에 물리시는 겁니다. 이미 이 뉴스로 이만큼 올라온 건데 여기서 잡으시니 당연히 이 추가적인 재료가 없으면 주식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자, 주식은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 빠진 것처럼 항상 급등이 있으면 급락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자, 이런 뉴스 뜨기 전에 세력들 매집할 때 같이 매집을 하셔야 당연히 수익을 크게 보실 수 있는 거고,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재료는 뭐다? 이 정보예요. 누가 이 정보 선점을 얼마나 빠르게 습득을 할 수 있냐. 자, 이게 돈을 버냐 못 버냐 싸움이 되겠죠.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이 대응을 꼭 하셔야 되고, 당연히 이 말은 매매 전략을 지금부터라도 다시 선점을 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지금 한국 BNC 작년에 이만큼까지 급등이 나왔을 정도로 끼가 있는 종목은 맞다. 그리고 지금 엄청나게 하락세 패턴을 하면서 이 세력들은 다시 한번 매집을 했다. 그리고 지금 가지고 있는 재료 자체가 주식시장에 다시 한번 너무나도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 자, 이 말은 지금 주가에서 당연히 올라가긴 할 거예요. 하지만 이런 바이오 종목들 엄청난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절대 없어요. 이런 변동성을 주면서 갈 텐데, 우리는 이런 구간 안에서 어떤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단기적인 급등 타점을 잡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최근 주식장 보시면 굉장히 장이 불안정하죠. 이에 따라서 이 주도 테마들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이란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예전처럼 무슨 주식을 중장기로 가져가겠다 이런 관점은 무조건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은 무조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이런 급등 타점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안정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겠죠. 그럼 이런 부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매매 전략을 선점을 해야 되냐? 당연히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이 본업도 있으시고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려우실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저런 타점들 잡으시려면 당연히 이런 실시간으로 수급 동향들 체크하셔야 되고, 이 주도 테마들 어떻게 움직이냐 이거 부분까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정보 선점이 되겠죠. 누구보다 한 발 빠른 이 정보 얻을 수 있냐 없냐 이 싸움이 될 텐데, 제가 이런 부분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려고 이런 영상 촬영하는 겁니다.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우리 여러분들 절대로 넋놓고 계시면 안 돼요. 자, 한국 BNC 지금 재료 자체도 좋고 주식시장에서 이 코로나 관련주들 다시 한번 급상승을 하는데 좋은 주식인 것 같은데 그냥 놔두면 안 되냐, 놔두면 올라가겠지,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주가가 올라왔을 때는 결국에 매도를 해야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가지고만 계신다고 돈 벌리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겠죠. 우리 한국 BNC 주주분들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이 어렵다, 도대체 언제 팔아야 될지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보기 쉽게 정리해놓은 한국 BNC 미국 FDA 긴급사용 승인 일정 관련된 미공개 정보들 플러스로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정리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언제까지 이 소중한 자산 투자하시는 건데 이거 지키셔야죠. 그냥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기시만 하신다고 돈을 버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조금의 이 노력이라도 하셔야 돈을 버시는 거예요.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310-8600, 010-8310-8600, 한국 BNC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한국 BNC에 대한 이 관련된 자료 그리고 실시간 대응법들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7월 한국 BNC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코로나 재유행이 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코로나 치료제를 미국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했다. 자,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7월달 무조건적으로 시세를 줄 겁니다. 미리미리 우리 여러분들 이런 자료 챙겨 가시면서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키시길 바랄게요.
자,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이제 7월이 시작된 만큼 지금부터의 여러분들 대응이 여러분들의 7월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 한국 BNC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저한테 이런 도움 받아가셔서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도움 드린다고 하면 돈, 금전적인 부분 드는 거 아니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댓글까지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면서 좋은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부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